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오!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나쁘지 않네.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군요.
오케이, 다음 수아 루트도 주셨습니다. 김모발님께서. 이거 치명타 갖다 버려 빨리 진짜. 어? 이제 그 뭐냐 치명타 터져요? 리얼? 그렇구나. 다 터지는구나. 이게 원래 국룰, 수아의 국룰 루트긴 한데, 어? 잠시만요. 쿨감이 너무 오반데? 어, 전통 루트가 좀 어떡할까요, 모발님? 아, 이거, 이거대로 플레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타키온 브레이스가 방어력 오달린 등산합니다. 아, 오케이. 일단 물주님이 주신 루트니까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His smile was one of those rare smiles you only come across four or five
자식들이 말이야.
<laughs> 바로 어제 축제가 있었다고 해도 믿겠어요.
<gasps> 왜 이렇게 많아, 사람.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그렇지?
전투전인데 진납비 절대 안 쓸 것 같으면.
어!
사라졌네.
야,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너무 많은데? 우와, 씨, 탈출 미션 할 땐 겁나 안 뜨더니. 여기!
바다의 이야기도 들려줄게요.
여기! 어? 에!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에!
바다의 이야기도 들려줄게요.
어? 어? 어?
한 명이 사라졌네.
어? 어?
누군가가 움직이고 있어.
귀 기울여봐요.
어?
한 명이 사라졌네.
어? 어?
사라졌네.
와, 재밌다. 이터널 리턴. 지금 바로 접속해야겠지? 이래도 안 해? 유쾌하다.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냐? 왜 그러지?
오! 천군추! 예? 천군추 뭐냐 바뀌었어요. 치명타템으로. 살짝 모발님 내정지 오신 것 같은데? 모발님 좀 걸리시면은 다른 거 먼저 할까요? 살짝 지금 루트 뭐냐 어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다른 거 먼저 하겠습니다. 다른 거 먼저 해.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아, 저만 믿으세요.
아, 이 다음에
청소는 내 전문입니다. 자국은 잘 안 지워지는데 말이에요.
오나요? 체력템 없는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청소할 시간이죠.
체력템은 죽여서 뺏읍시다.
더 이상 못 찾아오게 되었군요.
아, 근데 가벼운 발걸음 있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 말이죠.
버건디가 value만 생각하면 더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더블 L. 좋은데.
어디가?
자신 있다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좋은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이제 안 놓쳐.
갑시다.
어? 와, 제키도 그렇고 현우도 그렇고 좀 하네 리얼. 와, 내가 진짜 템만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이겼다. 와, 진심. 진짜 에타에다가 락자였으면 이속도 빠르고 쿨감도 있어갖고 진짜 진짜 이겼을 텐데. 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조명이 사라졌네.
차라리 불 느끼는 게 낫겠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쓱싹 쓱싹 더블. 어허, 의사 선생님은 벌써 주무셨을까요? 자, 저만 믿으세요.
근데 지금 궁이 없네. 와,
더블
어디 가요? 필요할게요.
정신은 버려라.
팬이에요.
사라졌네.
어디 가요?
음식이 열렸구나.
온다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싸우려면 싸워.
아,
오,
충분히.
더블 킬입니다.
나쁘지. 한 명이 사라졌네.
아이고, 이거 어떡해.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싸워보기라도 하지. <laughs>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부탁드립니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역시 트위치 삼 대 루크인가. 아, 루크는 두 판만에 끝냈네. 아유, 루트! 어, 써달라는 걸로 써드렸습니다. 아마 방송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해드렸어요. 만약 루트 평가를 원하신 거면은 어, 제가 말씀만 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브짱님 오늘도 귀여워요.
냐옹! 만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네브짱 잘생겼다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루크 미션은 이렇게 했고, 다시 돌아온 수아. 수아. <laughs> 타키온 쓰기 싫어. 어, 공장 고주가 연못절 병원. 아,
소라로 장식을 좀 해볼까요?
야.
앉아주세요.
안 해봐요.
한 명이 사라졌네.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야.
아직 여름이 끝나지 않았어요.
슈슈냐, 야. 아니, 야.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잘
야!
좋은 거리입니다.
아, 제 차례예요.
들어가고, 어, 고생하고, 음, 그래.
누군가 죽었어.
여행 중에도 잘 쉬어줘야 해요.
얘가 왜 그래? 어?
이제 열 명 남았어.
왜 그래? 혼날라고 그냥.
랄랄랄랄라.
즐겁다. 유쾌하다. 이터널 리턴. 지금 바로 접속.
누군가 죽었어.
해, 해, 해야겠지? 이래도 안 해? 이래도! 아, 독하다, 독해.
감전되거나 하진 않겠죠?
그래, 그래, 촬영해, 촬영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에키온? 어떡하지?
지나갈 순 없겠어요.
무시하고 먹을까? 이미 늦은 것 같은데?
반격 시작이에요.
반격 시작이에요. 이걸 쫓아와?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랄랄랄랄랄라. 연하게 해드릴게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누군가 죽었어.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너무 끝나지 않았어요.
뚜슈뚜슈야. 오! 와, 이, 야, 이씨. 와, 아. 와, 진짜 개 잘했는데, 리얼로다가. 이래도 접속 안 해? 이래도? 독하다, 독해. 수아 누나는 타큐는 안 쓸 수가 없는 건가? 음. 근데 얘들아, 잠깐만. 그 뭐냐. 모발님 혹시 루트를 깎고 싶으신 건가요? 미션의 목적이? 이게 계속 루트를 바꾸셔갖고 뭔가 실험하시는 것 같은데 루트를 깎고 싶으신 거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살짝 도와드렸어요. 원하시면은 이걸로 한번 해보고 일단은 화장실 좀 갔다가.
Old sport. You see,
자, 일단 연못을 먹자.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
일단 병원으로 갈 거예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병원당 공장이기 때문에 병원 여기 텔조에서 다 먹으면 다행이고.
병원도 공포드려나요?
내다버린 꽃? 어, 꽃 안 캤다! <laughs> 어!
소라로 변신 좀 해볼까요?
야!
인터넷에 이런 거 없었다고요.
깜빡했다.
급하게 만든 것 치곤 괜찮네요.
이것이 댕청미?
출력 금지 대상 아니네요.
오, 뭐야!
여태 섹시했다가 갑자기 댕정미까지 완벽한데.
아이고, 모발님, 만원.
공격 시작이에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앙, 살렌테. 고마워요.
금지 구역이 정해진
자, 이렇게 주문할 수 있죠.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제후양관에서 미스릴 뚝배기로 바꾸게 되면은 지금 쿨감이 이십육 퍼센트인데
누군가 죽었어.
자, 삼십일 퍼센트.
이 여행이 클라이맥스네요.
삼십일 퍼센트? 야, 제작수 낮아졌냐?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왜 이거밖에 안 되냐? 미스릴 뚝배기까지 아주 안전하게 뛰었죠. 지금 템밸류 아주 괜찮지 않냐? 내가 수아 장인은 아니지만 딱 봐도 괜찮은 것 같은데 리얼?
지나갈 순 없지.
지금 템밸류 어떤? 공속도 치감도 있잖아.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아니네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귀 기울여봐요. 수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바닷바람을
야, 왜 이기냐, 얘들아? 얘들아, 진짜 왜 이김? 흡혈마 파워인가? 자, 알렉스 있어요. 엄마, 깜짝이야, 씨.
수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그냥 냅다 바로!
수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자, 제 차례예요.
어? 너무 막은 것 같은데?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와, 근데 왜 이기지?
가 줄어들고 있어. 누군가 죽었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반격 시작이에요.
와.
한 명이 사라졌네.
와, 근데 알렉스 뭐냐? 알렉스들 왜 이렇게 잘해?
여행을 오면 평범한 집도 이국적으로 보여요.
망토스.
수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잠입 시작합니다.
잊지 못할
이야! 자, 개밥바라기까지. 이번 판 엄청 말렸습니다, 여러분들. 인지하셔야 돼요. 이번 판 엄청 말리고 시작했어요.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진짜입니다. 그냥 딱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다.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야. 리얼.
따라가 보자.
반격 시작이에요. 잠깐 있어.
사라졌네.
망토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아, 미스릴 주문. 자, 미스릴 뚝배기 온! 공구가속 돼가지고 십 원 더 줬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와, 운석도 공장이고 오메가도 공장이야? 와, 싱글벙글하네.
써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어, 정답이다. 다니엘 물어! 내가 개밥바라기만 만들고 갈게.
사라졌네. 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도록 해.
개맛있다. 청구 한번 껴볼까?
이런 곳에서 바라보면
쿨감은 좀 빠지, 너무 빠지는데?
누군가 죽었어.
정말 아름답겠죠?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뭐야?
근처
미부여? 미신?
무엇을 원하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술을 알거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시작인가요? 갈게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발을 헛디딘 걸까요? 안타깝네요.
야, 다니엘 친다.
이런 시설도 다 있네요. 리조트 같아요.
아, 이건 졌다, 얘들아. 어쩔 수 없다.
근처... 자, 제 차례예요.
어? 다니엘 설마 피 없나?
기억할 추억을 만들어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반격 시작이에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오! 도망쳐! 야, 얘들아, 퀸 오브 하트 있으면 솔직히 미스릴 뚝배기 필요 없다.
갈게요.
인정하지?
아름다운 해변만큼 반짝이는 물건이네요.
이게 위념이 터진다고? 확인해볼까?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오, 진짜 터지네?
자, 제 차례예요.
오케이. 쿤달라 가자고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와, 그럴까? 잠깐만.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갈게요.
쿤달라 좋다.
일 등 가냐, 일 등 가냐, 일 등 가냐?
아이고, 모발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평소에 서바이벌 가이드북을 읽어두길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앙, 살란테 고마워요. 시간 그딴 거 버려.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와, 오, 뭐야 방금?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천, 천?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아직 여름이 끝나지 않았어요. 여기에도 눈이 올까요? 처마에 눈이 쌓인 모습을 보고 싶네요.
와. <laughs> 야, 씨. 근데 둘 다 위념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랄랄랄랄랄라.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오! 이거 그냥 다니엘 오면 바로 어쩔 실명 저쩔 실명 걸면 되는 거 아니냐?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리얼? 아, 더블유 걸고 더블유 뭐냐 궁 쓴 다음에 그냥 뚜시뚜시 베이비 하면 되잖아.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우와! 잠깐만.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오! 야, 이게 위념 터지는 수아구나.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달달하네. 엄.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진짜 수아로 갈 수 있는 최고의 낭만템인데 진심. 이거보다 센 게 있나? 그나마 변검 정도? 머리에?
아스팔트 열기에 샌들이 녹을 것 같아요.
페르소나? 잠깐만, 페르소나라고? 가능하긴 한데.
쿤달라보다 미키가 더 좋아요. 강화평타의 의념이랑 가벼운 발걸음이랑 같이 터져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하지만 데미지가 줄어들잖아.
정신 차리자.
한 곳이 남았어요. 어서 나가요.
똑바로 느껴봐요.
경고, 수아농담 대사 중에는 저는 무기로는 백과사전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연하게 해드릴게요.
가 있다. 지금 뒤를 보면 맞는 말 같다.
싸우게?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다음 작품.
연하게 해드릴게요.
이제 기회는
<laughs>
나쁘지 않네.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어.
미션 성공.
아이고, 모발님 삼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 살렌테 고마워요. 삼만 원. 와, 진짜 머리 터졌네, 리얼. 아, 진짜 머리가 그냥 터져버렸는데? 아이고.
강휘비.
아우, 모발님 또 이거 뭐야, 강입이라고 또 삼만 원을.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살렌테 고마워요. 솔직히 조금 뿌듯하네요, 리얼. 제가 물론 수아 장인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템 이제 빌드업 순서라든지 루트라든지 전략이라든지 아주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근데 진짜 동선 지렸다, 리얼. 이 운영 방식. 회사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동선이. 양궁장에서 숫자도 좀 낭낭하게 쌓고. 와, 위클 먹은 수아 W 딜 거의 한 삼백 가까이 나가고요.
이제 기회는 많지 않아.
연하게 해드릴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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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라졌네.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다음에 또 오고 싶.
생물자산 미리 빨고.
따라가 보자. 탐색하고 파괴.
어, 미안하다 얘들아.
시작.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위기를 넘.